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회생법원 파산관재인 배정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채권자도 채무자의 파산 신청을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채무자 회생법에는 채무자 외에도 채권자가 본인의 채무자의 파산 신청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선뜻 이해가 되지 않으실 거예요. 보통 이제 파산 면책 신청은 채무자가 본인의 이익을 위해서 이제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왜 채권자에게 이렇게 채무자 회생법에서 신청권을, 파산 신청권을 인정했는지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잠깐 한번 드리면, 제가 누구에게 돈을 빌려주었는데 그 사람이 돈을 갚지 않는다 칩시다. 돈을 갚지 않으면은 그 사람 상대로 이제 판결, 소송을 제기해서 이제 판결을 받으실 수도 있고, 판결이 확정되면은 그 판결문을 가지고 돈을 이제 받으려고 집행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재산을 조회해 보니까 그 채무자가 재산이 하나도 없더라. 이런 경우 판결을 아무리 받고 집행을 진행했다 하더라도 채무자 본인 명의로 재산이 없으면은 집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빌린 돈을 받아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지인을 통해서 확인해 보든 아니면 이제 돈 빌려주는 사이면 서로 이제 아는 사이니까 알고 봤더니 가족 명의로, 배우자 명의든 자식 명의로 사업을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가족 명의로, 타인 명의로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를 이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 채무자가 파산 신청을 하질 않겠죠. 왜냐하면은 파산 신청했다가 파산 관재인에게 재산을 빼돌린 게 들통이 나게 되면은 그걸 다 이제 환가당할 수 있으니까, 채권자들한테 나누어 줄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 채무자들이 본인 명의로 재산을 하나도 갖고 있지 않고 가족 등 제삼자 명의로 재산을 다 빼돌린 이후에 파산 신청하지 않고 그냥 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채권자가 채무자의 파산을 신청할 수 있게 해줘야 될 충분한 실익이 있는 겁니다. 타인 명의로 재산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타인 명의로 지금 고소득, 소득을 올리고 있다면은 파산 관재인의 조사를 통해서 그 재산을 청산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야 될 겁니다. 다만 조심해야 될 점이 있어요. 이게 이제 채권자의 최후 수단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사해 보니까 진짜 채무자가 아무런 재산이 없다. 재산이 있는지 알고 파산 신청을 했는데 보니까 아무런 재산이 없다고 한다면은 채무자가 자칫 면책을 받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채무자가 파산 신청할 때는 면책 신청을 하지 않다 하더라도 면책 신청한 것으로 보고 있어요. 채무자 회생법에. 그런데 채권자가 파산 신청할 때는 면책 신청을 간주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파산은 뭐 채권자한테 그렇게 불리하지 않지만 면책은 채권자한테 굉장히 이제 불리한 결정이잖아요. 빚을 탕감받는 결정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채권자가 파산 신청한 경우에는 면책 신청 간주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데, 대신에 법원에서 이제 채무자를 불러다가 신문기를 열어서 채무자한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채권자가 이제 파산 신청한 경우에는 채무자에게 별도로 면책 신청할 것을 이제 고지하고 있어요. 따라서 채무자가 재산이 전혀 없는 경우에 알고 봤더니 채권자가 파산 신청을 하게 되면 채무자가 자칫 면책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고, 채무자 명의로 재산 없지만 제삼자 명의로 분명 재산이 있다라는 확신이 든 경우에 파산 신청하시는 게 여러분에게 이제 유리합니다. 예, 오늘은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채권자가 파산 신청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그리고 실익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법률 전문가와 충분히 논의하신 이후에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